안녕하세요. 순이엄마입니다. 오늘은 쌀쌀한 날씨에 더욱 맛있는 칼칼하고 매콤한 얼큰 어묵탕 맛있게 만들겠습니다. 어묵 준비했고요. 무, 대파, 양파, 청양고추, 홍고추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어묵은 먹기 좋게 반으로 자른 후에 삼각형 모양으로 잘라줍니다. 양파도 사방 2cm 정도로 네모지게 자릅니다. 시원한 맛을 내는 무는 나박나박 썰어줍니다. 대파도 어슷하게 잘라줍니다. 얼큰한 맛을 위한 청양고추도 어슷하게 잘라주고요. 홍고추도 어슷하게 잘라줍니다. 멸치 20개 정도를 다시백에 넣어서 멸치 육수 만들어 줄 겁니다. 물 1.1리터에 멸치 다시백 넣어주고요. 다시마 한 장도 넣어주고요. 매콤한 맛을 위한 고춧가루 한 스푼을 넣고 먼저 끓입니다. 10분 후에 다시마, 멸치 다시백을 먼저 건져냅니다. 육수에 무와 양파를 먼저 넣어주세요. 어묵도 같이 넣은 후에 5분 정도 중불로 끓이겠습니다. 마늘 한 스푼 넣고요. 진간장도 한 스푼 넣어주세요. 참치액 한 스푼 넣어주고요. 혹시 모를 비린맛을 위해서 맛술도 한 스푼 넣고 끓이겠습니다.
청양고추와 홍고추, 대파를 넣고 후추도 넣은 후에 한 소끔 끓입니다. 간을 보시고 싱거우시면 소금으로 간을 맞춰줍니다. 얼큰한 어묵탕 모두 완성되었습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